합불합에 영향을 미치거나 입시에 영향을 미치는 항목은 딱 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정고은입니다. 어, 오늘은 생기부에 관련된 얘기를 좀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 생기부 때문에 너무너무 걱정을 많이 하신 학부모님들, 그리고 학생 <laughs> 여러분, 그리고 뭐 입시 관계자 여러분 너무 많은데, 사실 이 생기부에 관련돼서는 여러 가지 뭐 낭설들도 존재를 하고, 뭐 어떤 부분이 중요하다, 어떤 부분은 보지 않아도 된다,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정리를 하는 시간을 가져야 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어, 궁극적인 목적은 학생 여러분이 생기부에 대한 부담을 조금 덜 느꼈으면 좋겠다라는 게 이거의 목적이고요. 뭐 개개별로 생기부에 관련돼서는 차이가 많기 때문에 더 도움이 필요한 경우들은 물론 또 있을 수 있겠지만, 대충 아마 이 영상을 보고 난 다음에는 생기부에 대한 방향성이 잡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이제 하나씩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생기부를 보게 되면은 맨 첫 페이지에는 어떤 것들이 뜨죠? 인적사항, 학적사항, 그리고 출결사항, 수상경력, 자, 요런 것들이 뜹니다. 자, 이 네 가지 항목 중에 우선 합불합에 영향을 미치거나 입시에 영향을 미치는 항목은 딱 하나입니다. 어떤 항목일까요? 삼 번 출결입니다. 음, 맞춘 사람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출결 같은 경우는 쉽게 말씀드리면은 이 생기부에서 거의 유일하게 정량평가가 되는 항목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정량평가와 또는 정성평가는 무엇인가에 대한 얘기를 좀 하고 들어가야 되겠죠. 자, 정량평가라는 건 점수화가 되는 항목을 뜻합니다. 자, 중삼 입시에서 점수화가 되는 항목이란 내신 성적과 출결 사항과 그 다음에 면접 점수, 자, 이런 것들입니다. 자, 근데 정성평가라는 것은 무엇이냐? 점수화가 되지는 않지만 평가에 영향을 미치거나 또는 면접관들의 느낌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우리가 정성평가라고 합니다. 자, 그럼 생기부는 원래 정성평가의 항목입니다. 그러니까 점수화가 되는 항목은 사실 아니라는 거죠. 자, 근데 생기부 중에서 유일하게 점수화가 되는 항목이 무엇이냐? 바로 출결입니다. 자, 출결 같은 경우는 미인정 결석이 마이너스 일 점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미인정 결석이 있는 경우들을 좀 조심을 해야 되는데요. 자, 그럼 질문. 질병 결석 같은 건 어떤가? 자, 이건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 말도 안 되지만 혹시 몸이 너무 허약하여 질병 결석이 백 번인 사람이 있다. 자, 이런 경우들은 뭐 마이너스가 되거나 입시에 영향을 미칠까요? 우선 그런 건 없습니다. 질병 결석 백 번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만약에 미인정 결과, 미인정 조퇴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합시다. 미인정 결과 같은 경우도 사실 한 번까지는 괜찮습니다. 미인정 조퇴도 한 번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
미인정 결과가 세 번이 모이면 미인정 결석 한 번이 되고, 미인정 조퇴 세 번이 모이면 미인정 결석이 한 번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미인정 결과들이 많아지게 되면 역시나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출결에서 마이너스 일 점이 되게 된다면은 외고국제고 같은 경우 우리가 내신이 백육십 점 만점으로 들어간다고 했을 때 영어 성적이 A인 경우들은 백육십 만점으로 들어가고, 국어나 사회 성적 같은 경우는 면접 대상자를 판별하기 위해서만 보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내신 성적이 마이너스가 되지 않습니다. 영어가 B인 경우에만 마이너스 사 점이 되는데, 만약 출결에서 마이너스 일 점이 있는 학생은 어, 쉽게 말씀드리면은 삼 학년 이 학기 국어나 삼 학년 이 학기 사회에서 B가 있는 학생들보다 점수가 더 깎인다라고 봐주시면 되기 때문에 어쨌든 출결에 대한 관리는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 만약에 우리가 이 학기 때 전면 등교를 하지 않고 온라인 등교를 계속하게 된다고 했을 때는 학생 여러분들 중에 경험해 본 경우들도 있겠지만 내가 분명히 뭐 강의를 클릭하고 수강도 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과 처리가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들은 유독 더 조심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첫 페이지를 넘어가게 된다고 한다면 다음에 나오는 것이 창의적 체험활동이라는 게 나옵니다. 창의적 체험활동을 이제 처음 보는 경우들은 요게 이제 워낙 분량도 많고 길이도 길다 보니 어, 너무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부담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창의적 체험활동은 자율활동과 봉사활동, 동아리 활동 이런 것들이 이제 적혀있는 파트인데요. 우선 미리 말씀드릴게요. 중삼 입시와 고삼 입시는 다릅니다. 고삼 입시 같은 경우는 학생부와의 연동, 생기부의 내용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중삼 입시 같은 경우는 그에 비해서 생기부의 영향력이 떨어지는 편입니다. 자, 그 이유는 만약에 이제 이런 식의 창의적 체험활동을 혹시 옆에 있는 친구와 같이 볼 일이 생긴다면 학생 여러분은 느끼셨을 테지만 대부분의 학생들이 복사 붙여넣기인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면 중학생들 같은 경우는 개별 활동보다는 단체 활동을 아직까지 훨씬 많이 하는 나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어 학교 폭력 예방 교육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뭐 리더십 강연 이런 것들 대부분 같이 듣는 경우들이 많고요. 그 다음에 그거를 제외한 동아리 활동이나 자율활동 같은 경우는 뭐 설명이 끽해야 두세 줄 정도 남겨져 있는데 그게 원래 대다수의 중학생들의 생기부입니다. 예를 들어 뭐 어떤 아이 같은 경우 유독 막 열 줄, 열두 줄씩 길게 남겨주시지 않았을까? 그럼 내 생기부가 너무 짧거나 그러지 않을까? 라는 걱정은 전혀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창의적 체험활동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일, 이 학년 학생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자율활동이나 동아리 활동을 아직 선택할 수 있는 상황이니 잘 선택을 해서 뭐 본인의 어떤 직군이나 진로에 맞는 활동들을 하면 좋겠지만 중삼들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와서 갑자기 동아리를 만들려고 한다던가 자유동아리를 하려고 하는 압박감을 느낄 필요는 없어요. 담임 선생님한테 누락되지만 않게끔 잘 남겨달라 라고 얘기를 하면 사실 창의적 체험활동 같은 경우는 너무 부담을 느낄 필요는 없습니다. 네, 그 다음 봉사활동 실적이 그 밑에 나오는데요. 진짜 이 부분은 학부모님들의 질문도 너무 많고 학생들이 걱정을 너무너무 많이 하는 부분이어서 우선 제대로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봉사활동은 몇 시간을 해야 하는가? 자, 이거는 예전에는 일 년에 스무 시간이라고 말을 했었습니다. 예전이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조금 이따 얘기를 하고요. 우선 일 년에 이십 시간 정도를 해주면은 제일 좋기는 합니다. 왜냐면 대부분의 특목고를 쓰는 학생들이 일 년에 스무 시간 정도를 하기 때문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생기부가 아까 정량평가의 항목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를 들어 봉사시간이 스무 시간이면 만점, 열아홉 시간이면 마이너스 일, 열여덟 시간이면은 마이너스 이, 이렇기 때문에 스무 시간을 해라 라는 게 아니라는 거죠. 자, 스무 시간도 오케이고요. 열아홉 시간도 괜찮습니다. 열여덟 시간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스무 시간이라는 절대적 시간을 채우라는 의미가 아니라 그 학교를 쓰는 친구들의 대다수가 스무 시간 정도를 하기 때문에 스무 시간 언저리로 해주면 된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여기서 이제 혼자 세 시간이나 네 시간의 어떤 봉사 시간을 하게 되면은 약간 눈에 띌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부정적인 의미로, 그래서 이제 그 학교를 쓰는 친구들의 평균치만큼만 해주면 된다라는 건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작년과 올해가 바로 코로나 해라는 겁니다. 자, 꼭 기억해야 될 부분이요. 코로나 때문에 사실 지금 학교도 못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국에 있는 어떤 중삼도 봉사활동을 하는 중삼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중삼들 같은 경우는 특히나 더 봉사시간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을 게 없다는 겁니다. 대부분의 학생, 대부분이 아니라 그냥 전부의 모든 중삼들이 지금 봉사활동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올해 중삼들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앞에 말씀드린 그런 사항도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코로나가 끝난 다음에 어, 중학교를 다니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에 해당 사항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두 번째, 그럼 어떤 봉사활동을 하는 것이 좋은가에 대한 질문. 자, 여기서 대다수의 학생들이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 내가 의사기 때문에 의료 관련된 봉사를 해야 되지 않을까? 나는 기자를 생각하니까 뭔가 번역이라든지 글에 관련된 봉사활동을 해야 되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들을 합니다. 미리 말씀드리면요.
그런 것들은 전혀 필요치 않습니다. 자, 왜냐면 나의 진로와 관련된 활동을 하거나 연계된 활동을 하는 것이 우리가 이제 전공적합성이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인데요. 우선 첫 번째, 중학생들한테는 특히 고등학교가 이런 식의 전공적합성을 그렇게까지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거가 바로 대학교와 고등학교의 굉장한 큰 차이점인데요. 대학 같은 경우는 전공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전공적합성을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고등학교는 제가 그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학습과 학업 능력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또한 사실상 대부분의 학생들이 중학교 시절에 꿈이 바뀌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그러니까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까요? 포괄성이 크게 생각을 하십니다. 예를 들어 이런 생각을 해봐야 돼요. 중학교 일 학년부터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 진로가 완전히 동일한 애들을 더 좋아하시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중학교 시절은요, 한국 사람들 모두가 아는 사춘기를 겪는 시기이기 때문에 당연히 본인의 정체성이나 성격 같은 게 끊임없이 변화하는 시기고, 거기에 따라서 진로 직업이나 진로 직군이 바뀌는 게 굉장히 당연한 시기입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을 일반적인 어른들이라면 당연히 이해를 하는 시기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 중학생 때부터 뭔가 나의 봉사활동을 위해서 전공적합성과 연계된 봉사활동을 하려고 한다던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전혀 부담을 느끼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그럼 어떤 봉사활동이 좋냐? 저는 개인적으로 일, 이 학년 때 하고 있었던 봉사가 있다면 그것만 삼 학년 때 꾸준히 성실히 쭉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 학년 때 하고 있었던 게 있으면 그걸 삼 학년 때 하고요. 만약에 중학교 이 학년 학생 같은 경우는 일 학년 때 하고 있었던 봉사를 그냥 이 학년 때도 하면 됩니다. 왜냐면 우리가 봉사활동을 통해서 확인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다? 이 학생의 성실성이지 진로적합성 같은 게 아니기 때문에 봉사활동 같은 경우는 자유롭게 해주셔도 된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자, 그 다음은 교과학습 발달사항이라는 어떤 성적에 관련된 부분에 대한 생기부가 나오는데, 이 뒷부분부터는 다음 영상을 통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